요거의 제목은 어, 점프입니다. 점프고 A 파트와 B 파트가 있어요. A 파트는 일 번부터 어, 팔 번까지가 있고요. B 파트, 제가 줄넘기 파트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줄넘기 파트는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있습니다. 자, 먼저 A 파트. A 파트 일 번부터 팔 번까지 한번 가볼게요. 일 번하고 이 번, 삼 번, 사 번은 반복입니다. 일 번부터. 자, 오른발 크로스부터입니다. 시작. 일, 이, 삼, 사 뒤로. 오, 육, 칠, 팔 하고 터치로 끝내세요. 이 번입니다. 사이드 스텝입니다. 시작. 이, 이, 삼, 사 vine step hold 얼음하고 계시면 돼요. 네 번째 발자국 없습니다. 자, 삼, 사 번은 일, 이 번의 반복. 시작. 오른발 크로스 삼, 사 뒤로 터치 옆에 터치. 이, 사 번 이, 삼, 사 vine step hold입니다. Hold인데 바로 그 다음 오 번이 포인트이에요. 그래서 살짝 터치로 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가면 훨씬 더 심플합니다. 자, 오 번 갑니다. 시작. 오 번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번 앞으로 까딱 시작. 육 번 이 까딱 오, 육, 칠, 팔. 칠 번 포인 시작. 칠 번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두 박자에 돕니다. 팔 번입니다. 오른발 두 박자. 일, 이, 삼, 사, 오 오른손, 육 오른손, 칠, 팔에 앉았다가 일어나시면 됩니다. 요때 왼발 쪽으로 몸무게 중심을 더 주시고 B 파트, 줄넘기 파트를 갑니다. 오늘은 안 배웠지만은 천천히 한번 같이, 같이 가보시게요. 자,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패드를 찍고 마지막은 스텝을 할 거예요. 자, 이 번은요, 런지라는 표현을 할 겁니다. 자, 오른발을 밀 거예요. 오른발 밀고 가져오고 왼발 밀고 가져오고 오른발부터 뒤로 네 번 shimmy랑 함께 오, 육, 칠, 팔입니다. 패드를 한 다음에 모아줬죠? 오른발을 밀면서 오른손으로 왼쪽 꽉 문을, 문을 안 열리는 거를 끼 감고 연다고 생각하세요. 대신 오른발의 무게중심이 더 있어요. 시작. 밀고 가져오고 밀고 가져오고. 몸통은 어디로 열어줘야 되냐? 오른발 열 때 왼쪽으로 문을 열잖아요. 그러면 왼쪽으로 몸을 열어주셔야 돼요. 시작. 오, 육, 일, 이, 삼, 사입니다. 다시 시작. 일, 이, 삼, 사. 오른발부터 뒤로 오, 육, 칠, 칠 모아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앞으로 small jumping. 우리가 주시고에서 했던 것처럼 오른발 앞으로 jumping, 왼발 앞으로 jumping. 그렇죠. Small jumping 하실 거예요. 시작. 삼, 이, 삼, 사. 그러면 오른발이 지금 힘이 빠져 있죠? 오른발 구십 도 두 번. 오, 육, 칠, 칠 eight 할 겁니다. 요게 삼 번이에요. 예, 다시 한번 삼 번 시작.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러면 내가 시작했던 방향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왼발에 무게중심 두세요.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자, weave step. 제가 꽈배기 스텝이라고 많이 하죠. 지그재그를 갈 건데요. 원래 지그재그 우리 찔레꽃에서 했던 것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했죠. 근데 요거는 방향 전환이 없는 weave step이고요. 얘는 오른쪽 구십 도로 갈 거예요. 두 발자국은 똑같이 가요. 세 번째 발자국에 오른쪽으로 뒤로 놓으면서 구십 도를 봐요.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발자국은 자, 사선 뒤로 그냥 터치하시면 돼요. 편한 자리에 터치하세요. 자, 사 번은 시작! 사, 이, 삼, 사예요. 꼭 구십 도를 보셔요. 그 다음에 이제 이백칠십 도로 갈 거예요. 요 방향에서 여섯 시 방향으로 갈 거거든요. 그 다음 wall로 가는 건데요. 자, 왼발을 앞으로 왼쪽으로 돌면서 오른발 백팔십 도, 왼쪽으로 제자리 돌면서 왼발 구십 도, 그 다음에 오른발 터치 하시면 돼요. 그 자리. 끝! 다 했습니다. 자, 자, <laughs> 자, 사 번. 사 번만 한 번 더. 시작. 일, 이, 삼, 사. 왼쪽 돌고 스텝 포인트 터치. 그래서 여섯 시 방향으로 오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여섯 시에서 줄넘기를 한 번 더 하게 됩니다. 자, 열두 시에서 줄넘기 파트 갑니다. 일 번부터 사 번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모이고 오른발 밀고 왼발 밀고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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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깡총, 깡총. 오른발 구십, 오른발 구십. Weave 오른쪽 구십 도, 왼쪽 돌고 여섯 시 포인트. 자, 이 포인트 했던 말 그대로 갑니다. 줄넘기 두 번째 시작. 여섯 시 방향 시작. 일, 이, 삼, 사, 오, 구십, 구십 모이고 오른발 밀고 왼발 밀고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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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깡총 이, 삼, 사, 구십, 구십사 번 weave 오른쪽 포인트 왼쪽 돌고 열두 시. 그리고 나서 A 파트를 갑니다. 자, 일 번부터 사 번까지만 할 거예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hold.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오, 육, restart 팔, 이, 삼, 사. 자, 여기에서 restart를 한번 할 거예요. 줄넘기 두 번 뛰고 나면요. 일, 이, 삼, 사 번까지만 하고 오, 육, 칠, 팔은 조금 이따 할 거예요. 일, 이, 삼, 사 하고 다시 일 번 갈 겁니다. 줄넘기 두 번 뛰어서 <laughs> 열두 시 방향 왔죠? 자, 한 번 더. 사 번까지만 요거 포인트 하지 마세요. 자, 갑니다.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얼음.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이, 삼, 사, restart cross hold cross hold 뒤에 터치 옆에 터치. 일, 이, 삼, 사, 오, 육, 얼음. 삼, 이, 삼, 사 뒤에 터치 옆에 터치. 사, 이, 삼, 사, 오, 육. 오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이, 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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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칠, 팔, 육, 칠, 사, 오, 육, 칠, 팔, 육, 칠, 팔, 이, 삼, 사, 오, 육, 줄넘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모이고 오른발 왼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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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깡총 구십 구십 weave 오른쪽 보고 왼쪽 돌고 열두 시 줄넘기 줄넘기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깡총 깡총 구십 구십 weave 오른쪽 포인트 왼쪽 돌고 포인트 했어요. 여기를 이제 오면 아까 일, 이, 삼, 사만 했잖아요. 오, 육, 칠, 팔을 할 거예요. 시작. 오 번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칠 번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번 이, 삼, 사, 오, 육, 칠 번 이죠? 팔 번 이, 삼, 사, 오, 육, 육 앉았다 일어나지 않아요. Hold. 일, 이, 삼, 사 하시고 오른발부터 run around를 왼쪽으로 돌 겁니다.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시작. 줄넘기 마지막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이, 삼, 사, 구십, 구십. Weave 오른쪽 포인트 왼쪽 돌고 열두 시로 마무리 지시면 됩니다.